소녀에서 당당한 팝 솔로 아티스트로 데뷔한 티파니 영, 티파니 영. 유니버설 뮤직 코리아가 29일 가수 티파니 영, 티파니 영의 쇼케이스 현장 사진을 공개했다. 티파니 영은 지난 26일 서울 한남동 블루스퀘어 카우스홀에서 첫 솔로 EP Lips on Lips Lips on Lips 발매를 기념하는 쇼케이스 및 팬사인회를 가졌다. 티파니 영은 지난달 22일 Lips on Lips를 발매해 북미에서 쇼케이스를 하기도 했다. 이번 국내 쇼케이스는 티파니 영이 그룹 소녀시대 활동 이후 솔로 아티스트로 전향해 처음으로 국내 팬들에게 선보이는 자리였다. 티파니 영은 앨범의 모든 수록곡을 어쿠스틱 버전으로 편곡해 불렀다. Lips on Lips는 국내에서 platinum sales를 기록했다. 티파니 영이 출연한 MBC 배철수의 음악캠프는 29일 오후 7시 MBC FM4U를 통해 청취할 수 있다. 6일 오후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블루스퀘어 카우스홀에서 솔로 아티스트 티파니 영, 티파니 영의 첫 EP 앨범 Lips on Lips 발매 기념 쇼케이스 및 팬사인회가 열렸다. 이번 EP 앨범의 전 수록곡을 특별히 어쿠스틱으로 편곡하여 현장에 있던 팬들에게 더 특별한 무대를 선사하였다. 본격적인 솔로 활동과 미국 활동을 도전하며 겪은 본인의 성장통을 고스란히 가사와 음악에 담아 싱글 Born Again부터 최근 EP 앨범 Lips on Lips를 발표했다. 지난달 22일 발매한 첫 EP 앨범 Lips on Lips 발매 기념 북미 미니 쇼케이스 Lips on Lips North American Mini Showcase를 성황리에 마무리한 티파니는 솔로 아티스트로 처음 한국 팬들에게 무대를 보여줄 수 있었던 이번 쇼케. 그녀는 SNS에 팬들에게 진심을 담아 메시지를 남겼다. 이 앨범을 만들면서 많은 결정과 인내가 필요했던 순간마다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건 좋은 음악을 갖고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가야 한다라는 간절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멀리 떠나 있어도 진심이 담긴 음악이면 제 마음을 알아줄 거라는 것을 의심한 적 없어요. 단지 종이 한 장일 뿐일 수도 있지만 이 플래티넘 이라는 의미가 지난 1년 동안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여러분을 떠올리면서 다시 일어섰던 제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칭찬하고 안아주는 것 같아요.
내가 다시 돌아와야 하는 이유가 되어줘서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음악할 수 있는 이유가 되어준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고마운데 이렇게 큰 선물을 줘서 너무 고마워요. 계속 의심하지 않고 좋은 음악 만들어서 보답할게요. 또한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최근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Best Solo Breakout 부문에서 수상을 하게 되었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을 더 사랑하고 당당해지고 자신만의 진솔한 스토리를 음악에 담아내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난 티파니 영의 활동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소녀시대 출신 티파니가 배철수의 음악캠프에 출연했다. 티파니는 29일 방송된 MBC FM4U 배철수의 음악캠프에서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하다며 한국은 올 때마다 아티스트로서의 출발점을 생각하게 하는 곳이다. 음악을 낼 때마다 팬 여러분들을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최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된 2019 iHeartRadio Music Award iHeartRadio Music Awards에서 솔로 여자 신인상을 받은 티파니. 그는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놀랐는데 수상까지 하게 돼 깜짝 놀랐다. 기분 좋게 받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팬들이 2천만 표 이상 투표했다더라. 다시 한번 팬들에게 감사하다. K-팝을 사랑하는 팬들이 다 모여서 투표를 해준 결과라 여러모로 뜻깊었다며 신인상은 한 번밖에 받을 수 없지 않나. 항상 신인인 것 같아서 기분 좋았다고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소녀시대 멤버들에게 애틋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다. 티파니는 항상 믿고 응원해주고 옆에서 서포트해주는 소녀시대 멤버들에게도 고맙다고 고백했다. 뮤지션으로서의 목표는 그래미 수상. 티파니는 소녀시대를 시작할 때도 대상 가수가 되고 싶다고 했다. 단순히 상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작품이 임팩트가 생긴다는 의미가 좋아서 그렇게 말했다며 간다면 끝까지 가야 하지 않겠나. 그래미까지 가야지. 어릴 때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그래미에 가고 싶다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다. 그는 미국에서 첫 시작점이다. 나의 새로운 도전을 많이 응원해줬으면 좋겠다고 당부하며 다음에 또 올 것이라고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김나라 기자. 그룹 소녀시대 티파니 영이 솔로 가수로서 포부를 밝혔다.
티파니는 29일 오후 방송된 MBC FM4U 배철수의 음악캠프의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티파니는 뮤지션으로서 목표가 무엇이냐라는 물음에 이제 시작이긴 하지만 그래도 갈 거면 끝까지 가야 한다고 본다라며 그래미까지 가야죠라고 당차게 밝혔다. 이어 그는 소녀시대를 시작할 때도 대상 가수가 하고 싶다고 했었다. 단순히 수상 의미보단 우리가 만들어낸 작품이 많은 분께 임팩트가 생겼다는 것 아니냐. 그래서 대상 가수를 꿈꿨었는데 지금 그때 어린 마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그래미에 가고 싶다는 목표를 키우게 됐다라고 전했다.